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킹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무엇을 할 거냐면요. 바로 이 하얀색 아이클레이를 이용하여서 어, 제가 액체 괴물을 만들 건데요. 어, 색깔도 안 넣고 액체 괴물을 만들 건데요. 오늘 액체 괴물의 주제는 바로바로 이 우유를 이용하여서 액체 괴물을 만들 건데요. 실제로 이 우유를 넣어서 만드는 거는 아니고 아이클레이는 흰색이니까 흰색으로 이용해서 한번 우유, 우유, 우유 액체 괴물을 만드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되어서 우유 액체 괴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솔직히 오늘은 우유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본 적이 없지만 그래도 그냥 진짜로 우유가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우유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볼게요. 먹는, 먹는 거에다가 넣기는 좀 그래서 저는 오늘 우유를, 우유는 안 넣기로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우유 넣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미니어처 여기에. 왜냐하면은 물풀이 되고 이렇게 하고 건져내고 아무튼 막 그렇게 하는 것도 있을 텐데 아무튼 저 원래는 우유를 안 사용해요. 근데 제가 그 우유 말고 이제 아이클레이가 흰색이니까 흰색으로 사용해서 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자, 일단은 오늘 우유 액체 괴물을 만들 거라서, 만들 거, 만들 거라서 일단 준비물 먼저 소개하도록 할게요. 아이클레이, 식소다, 또 물이 담겨 있는 컵과 섞을 통을 준비해 주시고 또 섞을 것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제일로 조, 중요, 중요한 것은 물풀이 계속 중요합니다. 네, 중요합니다. 어, 진짜로 중요하죠. 물풀도, 물풀도. 식소다도 중요하기도 하고. 자, 일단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이클레이를 쫙 뜯어서 쫙! 쫙! 자기가 만들고 싶은 만큼만 이용하여서 어, 이제 만들어 주시고요. 저는 걸러낼 거예요. 아, 우려낼 거예요.
우려낼 거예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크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젓는 것이 진짜로 힘드는데 일단 저기요. 물을 어느 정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 일단은 마음대로 해주시고요. 이걸 이제 젓고 오도록, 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마른 물티슈 필요하고요. 저 지금 계속 젓는 상태에서 지금 우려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른 컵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감, 이렇게 감싸서 이걸 눌러서 이렇게 부으면은 이제 여기 안에 있는 덩어리들이 남겠죠. 그러면 남으면은 이제 끝이에요. <laughs> 남으면은 막, 막 하고 이제 하면 돼요. <laughs> 하면 돼요. 일단 다시 이것을 섞고, 죄송합니다. 일단 이거를 다시 섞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려낼게요. 우려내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다 우려내가지고 지금 진짜로 하얀 색깔처럼 진짜 우유 같아요. 일단은 요거를 우려내기 위해서는 이제 우려냈잖아요. 그러면은 이 컵에다가 다시 이 컵에다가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섞고 싶어 그냥. 잠시만요. 더 섞고 올게요. 아니 진짜 왜 섞으냐면은 뭔가 재미가 있어. 뭔가 안 섞으면은 흰색이 안 나오는 느낌이야. 왜냐면요, 지금 얘가 들어가 있어인지 좀 이상하거든요. 좀만 더 할 걸게요. 이게 또 하는 재미가 있네. 아, 진짜 어떡해. 바지에다 흘렸어. 참고로 의자에다가도 다 흘림. 다 흘린 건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바지가 다 젖었어. 아, 다 젖은 게 아니라 한쪽만. 자, 일단, 아, 진짜 다시 젓고 싶어. 좀만 젓고 올게요. 네. 지금 섞었는데 지금 제가 차이를 봤거든요. 여기 지금 아이클레이를 했잖아요. 근데 저으면은 이렇게 하얘져요. 근데 그 덕분이 뭔지 알아요? 이따가 보시죠. <laughs> 일단은 마른 물티슈로 그냥, 그냥 막 휴지나 막 그런 거 안 돼요. 절대로 휴지나 막 그런 거 안 돼요. 진짜로 휴지 안 됩니다. 휴지는 진짜 휴지로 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다 있어요. 여러분들 차이를 한번 보시죠. 휴지로 만약에 휴지를, 휴지를 왜 안 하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덩어리들이 지금 이거 있는 물 있잖아요. 다 부어볼게요. 지금 약간 어디 부분이냐면요. 어... 오십일? 사십구? 정도예요. 한번 해볼게요. 얘가 흡수를 하잖아요. 그럼 이 쬐끔밖에 안 나와요. 그래도 구멍이 뚫려요. 그 황당한 사실이에요, 그게. 어? 줄어들잖아요. 아시죠? 조금 줄어들었네. 구멍이 뚫린다는 게 문제고요. 얘는 구멍이 안 뚫려요. 자, 그래서 지금 색깔이 좀 안 나올 것 같아서 꾹꾹 눌러줘요. 얘 때문에 막혔나? 지금 색깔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색깔이 이상하니까 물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 짜, 그냥. 어떻게 짤 수밖에 없어. 물감 흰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얘가 지금 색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색깔이 이상해요. 지금 흰색이 아니에요. 얘는. 얘 지금 흰색이 아니야. 아, 얘 뭐지? 봐봐, 이제 흰색 되고 있네. 이제야 흰색이 되고 있어. 좀 더 섞어줄게요. 이제야 우유처럼 이렇게 색깔이 나왔네요. 이제 색깔이. 될 수 있으면은 일, 이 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흘렸네, 흘렸어. 흘렸어. 흘렸어, 흘렸어. 흘렸어. 짜증나게. 색깔 넣은, 이거 하얀색 물감 넣어야겠네요. 마지막으로, 어, 하얀색 물감으로 하이라이트를 해줬습니다. <laughs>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또 이제 물풀을 넣을 시간이죠? 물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비율을 맞게 물풀을 넣으셔야 되고요. 비율 못 맞게 넣으시면 안 돼요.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나란 여자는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어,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일단은 섞어주시고. 여러분들 죄송한데요. 제가 이 부로 넘어갈게요. 왜냐면 십오 분이 안 되는데 어, 제가 지금 어디 가야 돼가지고 급히 가야 돼가지고 지금 어디 누구 누구 뭐 어쩌고 저쩌고 아무튼 아무튼 일단은 진짜로 어디 가야 돼가지고 지금 어디 가야 돼가 아무튼 어디 가야 될 사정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부로 들어갈게요. 일단은 일단은 돌아오고 나서 빨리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에다가 놔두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럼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신청 많이 많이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볼게요. 이 부에 봅시다. 안녕. 바이바이. 빨리 돌아올게요.